황세기 49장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다. 너희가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너희는 모여 들으라, 야곱의 아들들아, 너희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들을지어다. 루벤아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물의 끊음 같았으니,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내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그가 내 침상에 올랐었도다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네오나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네 영광은 그들의 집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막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어지로다 흩어지로다 유다야 너는 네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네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네 아버지의 아들들이 네 앞에 처하니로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직 움킨 것을 짓고 올라갔더라.그 가 엎드리고, 그림이 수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규가 우다를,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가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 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니, 그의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그의 낙귀를 포도나무에 매며 그의 암나귀 새끼를 아름다운 포도나무에 맬 것이며 또그 옷을 포도주에 빨며 그의 복장을 포도주에 빨리로다.그의 눈은 포도주로 인하여 붉겠고 그의 이는 우유로 말미암아 희리로다.수불로는 해변에 거주하리니 그곳은 뱀에는 해변이라 그의 경계가 시동까지. 리로다 이사갈은 양의 우리 사이에 꾸어 앉은 건장한 나기로다 그는 쉴 곳을 보고 좋게 여기며 토지를 보고 아름답게 여기고 어깨를 내려 짐을 메고 앞재 아래에서 섬기리로다 디는 이스라엘의 다는 자는 이스라엘의 한 지파같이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로다 다는 질섭의 뱀이오 내 길에 독사로다 말굽을 물어서 그 탄자를 뒤로 떨어지게 하리로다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갓은 군대의 축격을 받으나 도리어 그 뒤를 추격하리로다 아셀에게서 나는 먹을 것을 기름진 것이라 그가 왕의 소라상을 찰로다 납달리는 너희 남사슴이라 아름다운 소리를 바라는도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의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요셉의 활은 돌이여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 입음이라 내 아버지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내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리로다. 네 아버지의 축복이 내 손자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 없음같이 네 축복이 요새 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현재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로다. 베냐민은 물어뜯는 일이라 아침에는 빼앗은 것을 먹고 저녁에는 움킨 것을 나누리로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라 이와 같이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곧 그들 각사람의 불량 불량대로 축복하였더라. 그가 그들에게 명하여 이르되 내가 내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리니 나를 햇살한 에브론의 밭에 있는 굴에 우리 선조와 함께 장사하라. 이 굴은 가난한 땅 마물의 막벨라 밭에 있는 것이라. 하, 아브라함이 헤드 사람 에브론에게서 밭과 함께 서서 그의 매장지를 삼았으므로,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레가 사라가 거기 장사되었고, 이삭과 그의 아내 리브가도 거기서 장사되었으며, 나도 레아를 그곳에 장사하였노라. 이 밭과 거기 있는 굴은 햇사람에게서 산 것이니라 야곱이 아들에게 명하기를 마치고 그 발을 침상에 모으고 숨을 거두니 그의 백성에게로 돌아갔더라. 창세기 50장 요셉이 그의 아버지 얼굴에 구풀여 울며 입맞추고 그 수종드는 이원에게 명하여 아버지의 몸을 향으로 처리하게 하매 유원이 이스라엘에게 그대로 하되 사십 일이 걸렸으니 향으로 철, 처리하는 데는 이날 수가 걸림이며 애굽 사람들은 칠십 일 동안 그를 위하여 곡하였더라. 곡하는 기간이 기한이 지나며 요셉이 바로의 궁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원하건대 바로의 귀에 알리기를 우리 아버지가 나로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가난한 땅에 내가 파놓은 묘실에 나를 잔사하라 하였나니. 나로 올라가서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소서. 내가 다시 오리이다 하라 하였더니 바로가 이르되 그가 내게 시킨 맹세대로 올라가서 내네 아버지를 장사하라 요셉이 자기 아버지를 장사하러 올라가니 바로의 모든 신하와 바로 궁의 원로들과 애굽땅의 모든 원로와 요셉의 온 집과 그의 형제들과 그의 아버지의 집이 그와 함께 올라가고 그들의 어린 양 아이들과 양떼와 소떼만 고생 땅에 남겼으며 병거와 기병이 요셉을 따라 올라가니 그때가 심이 컸더라 그들이 요단강 건너편 아다 타장 마당에 이르러 거기서 크게 울고 애통하며 요셉이 아버지를 위하여 7일 동안 애곡하였더니 그땅 거민 가난안 백성들이 아다 마당의 애통을 보고 이르되 이는 애곡 사람의 큰 애통이라 하였으므로 그땅 이름을 아벨 미스로라 미스라이 미라하였으니곧 요단강 건너편이라더라 야곱의 아들들이 아버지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그를 위해 따라 행하여 그를 가단 땅으로 메어다가 마무래앞악벨라 밭굴에 장사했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해쪽 서 에브론에게 밭과 함께 사서 매장지를 삼은 곳이더라. 요셉이 아버지를 장사한 후에 자기 형제와 호상꾼과 함께 애굽으로 돌아왔더라. 요셉의 형제들이 그를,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에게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갑지나 아니할까 하고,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내 형들이 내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 울었더라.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 내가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의 강혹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요셉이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함께 외국에 거주하여 110세를 살며 아브라함의 자손 선대를 보았으며 보나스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스라에서영육하게 되었더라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나는 죽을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의 일당에서 인도하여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리 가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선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의 하늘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회골를 메고 올라가겠다라 있다 하였다 요셉이 1 0세 죽임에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 재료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